개인정신치료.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치료자와 일대일로 개인 면담을 하는 방법이다. 우울증을 일으키도록 한 심리적 원인을 확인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중등도 이상의 우울증은 정기적이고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만 가벼운 우울증은 상담교사 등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다. 사. 가족치료. 우울증은 가족의 문제가 되기도 하므로 가족도 치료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특히 부모의 성격이나 양육 방법 등이 청소년의 우울증에 영향을 주었다고 판단되면 반드시 가족치료가 필요하다. 자녀가 우울증이 있다면 자녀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알아두어야 한다. 우울증 약물 치료에 대한 잘못된 편견 여섯 가지. 일. 약물로 우울증 마음을 고치지는 못한다. 이. 약을 먹으면 의존하게 되어 내 의지를 포기해야 할 것이다. 삼. 정신과 약물은 중독된다. 사. 정신과 약물을 오래 먹으면 파보가 된다. 오. 정신과 약물을 오래 먹으면 다른 약의 효과가 떨어진다. 육. 감기약처럼 우울증 증상이 나으면 안 먹어도 된다. 우울증 환자의 대처 방법 치료 조치. 일. 우울증은 자신이 약해서 생긴 병이 아니다. 이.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다. 삼. 치료 시작 후 갑자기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지 않는다. 사. 중대한 의사결정은 우울증이 나은 후로 연기한다. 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지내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활동에 참여한다. 우울증 환자 가족 지인의 대처 방법. 일. 환자의 상태가 병임을 인정하고 분명히 낫는 병임을 명심한다. 이. 우울증 증상에 대해 공부하고 이해하며 환자를 비난하지 않는다. 삼. 환자의 어려움을 충분히 들어주고 이해, 공감하며 용기를 북돋아준다. 사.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를 권하되 조급하게 강요하지 않는다. 오. 치료를 받도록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약을 잘 먹도록 돕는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